자, 이제 여기 오르막이잖아요, 사장님.
예.
스타트부터 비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
오, RPM이 확실히 덜 잡아먹네.
그렇죠? 예. 오르막인데도 불구하고 RPM을 더 쓰는데 힘은 충분히 받습니다.
예. 어,
예, 다시 또 restart.
어,
자, 그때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직진해서 가겠습니다. 왜냐면 여기 오르막 내리막 있는 코스에서요. 일단은 스타트 변화는 확실히 있으시죠?
예, 예, 예.
<laughs> 네.
2000이, 제가 밟으면 2000 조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. 2000 넘기고 막 그러는데.
네. 그렇죠. 2000이 넘어가죠.
예,
예. 장착하면 변화는 무조건 나옵니다. 이렇게 조용하단 말입니다. LPG 차가.
예.
너무, 예.
차는 좋은데, 아, 이게 다, 다른 건 괜찮아요.
<laughs>
다른 건 다 괜찮은 것 같은데, 이게, 예, 힘이.
그렇죠. 힘이 문제죠. 예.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진짜로 딸려가지고.
맞아요. 이 섰다가 출발하려고 하면, 그때 이제 막, 깝깝하고.
그런다니까. 뒤차 눈치 본다고 하더라고.
예.
<laughs>
이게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, 안 나가고 막.
항상 말씀드리지만 QM은 그것만 딱 보완시키면 더 이상 어디 손볼 데 없는 차입니다.
그러니까요. 이 차는 잘 나오긴 싸고 잘 나왔는데,
예. 그럼요. 신청하면 차도 일찍 받을 수 있고.
예, 그것 때문에, 아유, 뭐 1년씩 기다려야 된다고 뭐 했는데,
예. 야, 저희 그 포토 2 하나 이번에 뽑았거든요.
음, 그러니까 그렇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
8개월 걸렸어요. <laughs> 예.
참,
그러니까 이렇게 장점이 많은 차입니다. 이게 QM이.
예,
힘만 보충하시면 돼요. <laughs>
맞아요. 확실히, 예, 스타트가
네, 확실히 스타트가 빨라집니다. 예. 어떤 분은 전화 오셔서 QM 운행하시는데 다 필요 없다. 자기는 연비도 필요 없다. 다 필요 없다. 스타트만 빠르게 해달래요. <laughs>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그러셨겠어요.
오죽 답답했으면 그래.
사실상 저도 연비는 뭐 그렇게 따지진 않는데 연비야 뭐 생각하고 못하는데 그거만 아 힘만.
예. 힘만.
예.
<laughs>
출장을 많이 다니는 편이라 고속도로를 타면은 아 이거 미치겠는 거예요.
아, 그러세요? 그걸 맞춰서 타시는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이지.
아 이제 못 타겠더라고요. 더 이상. 그래서 그 이제 이 차를 바꾸기 전부터 사장님 유튜브를 계속 봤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그 전에 이제 SM6 저 디젤을 탔었는데 걔는 힘이 좋아요.
고맙습니다. 예, 예. 아, 그럼요. 디젤차.
걔는 뭐 밟는 족족이 날아가는 차라. 그래서 아 근데 이게 이제 유튜브들이 이 차가 힘이 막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
예. 끝까지 가서 유턴해 보시고.
예. 그래서 아 설마 설마 하다가
막상 몰아보니까.
예 이제 아 그래도 이제 후반부에 이제 사장님 영상 보고 아, 내가 힘 딸리면 저거 달면 되지 뭐.
<laughs>
그렇다고 받은 거예요 차를.
그렇죠. 예, 예.
그랬대.
맞아요. 생각님 그런 것 같습니다.
아 그랬더니 이게
예.
조금 이제 한 2000km 탔을 때 이제 아 이게 알겠더라고요.
네.
그래. 아이고야 이거 씨, 달아야 되겠다 그랬더니 여자들은 그걸 싫어하니까 괜히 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할 거냐 뭐 어쩌 야 딴 사람들도 다 달고 있어 지금.
예. 싫어하지. 예.
QM 동호회에서도 달어. 그래 이제 한 3개월 탔는데 아우 이제는 뭐 와이프고 뭐 지가 타는 것도 아니고 내가 타는데 아 죽겠더라고요.
도저히 안 돼. <laughs> 그러니까 QM은 구입하실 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구입하셔도 돼요.
아, 그래.
예, 66만 원만 투자하면 뭔가 해결되는데 뭐. <laughs> 약간 저희 자랑 좀 했습니다.
예, 아, 예.
<laughs> 예.
아, 영상을 보면서도 아 저렇게 틀려지긴 틀려지는가 보다.
아, 그럼요.
소비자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 저게 진짠가? 그래 계속 이제 보다 보니까 아 이제는 안 되겠다. 나도 빨리 달아야 되겠다. 이게 뭐 1톤 화물도 달고 뭐 막 그러시더라고요.
아, 그럼요.
그래서 요번에 새 차 사신 분이 있는데 화물을 연비가 너무 안 나온다고 그래갖고 어찌 그래.
예. 안 나와요.
야, 그거 달어. <laughs> 너 먼저 달아보고 그래. 그래갖고 알았어, 내가 달아보고 올게. 그래.
보통은 이번에 저희도 한 대 차 나왔지만, 아, 달아야 되겠더라고.
그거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 차도 스타트가 RPM 많이 잡아먹고요. 잘 안 나가고.
저희들이 출장 가면서 장거리도 타봤는데 아직은 저희도 포터에 저희들도 아직 안 달았어요. 좀 더 테스트 해보고 달려고 아직 안 달았어요.
아, 음,
오르막도 쉽게 올라오시잖아요.
예, 2,000원 안 넘어가네.
예. 엑셀도 많이 안 밟으셔도 되고. 그리고 이 차가 워낙 탄력이 없는 차여서 엑셀에서 뛰셔도 계속 밀고 나가는 힘은 훨씬 더 개선됐을 겁니다.
음, 이 스타트가 벌써 바뀐 거야. 아, 괜찮네.
예.
그거만 바뀌어도, 아유.
아, 그리고 이제 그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 순간적으로 치고 나올 때도 있잖아요.
예.
그때 한번 그거 한번 해보십시오.
그거는 이제 이따가 가면서 해봐요.
기가 막히게 치고 나갑니다. 오르막에서도 치고 나가버려요. 저희가 그 테스트하고 올린 영상이 하나 있는데 <laughs> 오르막에서, 고속도로 오르막에서 QM에 하도 불만이 많으셔가지고 자기가 그 어떤 분이 전화 오셨더라고.
음,
자기가 그 영상 올려주면 믿겠다고. 그래갖고 제가 QM을 테스트를 했어요.
아,
언덕길에서, 고속도로에서.
음.
그래갖고 그분이 장착하셨어요. <laughs>
<laughs> 그 아침에도 그 아주머니 그 1900km 타고 오시는 거, 그거 보다가, 아유, 어제 전화를 안 받으시길래, 아, 주말엔 근무를 안 하시나 보다.
아, 예. 아니, 봤는데 밤늦게는 술 드시고 전화하시는 분들 꽤 됩니다.
그렇죠. 아,
그래갖고 그 다음날 꼭 한다고. 그래갖고 그 다음날 전화하면 기억 못 하세요. 그래서 웬만하면 밤늦게는 전화를 안 받습니다. 예, 그래서 좌회전 하시면 돼요.
예. 저희도 6시 되면은 아예 일체 업무 전화를 안 받아요.
예, 저쪽에서 끝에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. 또 사장님 이렇게 인연이 되셨으니까 잘 타시고요.
예.
소개도 좀 많이 좀 해주시고.
아, 예, 좋습니다.
그 오일량을 그럼 계속 체크를 제가.
네. 오일량을 체크를 이제 가서 정량 교체하실 때 조금만 덜 넣어달라고 하면 되는데 이분들이 무시하고 막 다 넣으시는 경우가 있어요.
예. 아.
그럴 때는 그냥 타고 다니세요. 타고 다니시는데
그 와이프랑 야, 내일 광주로 내려가자. 안 되겠다. 도저히 못하겠다.
<laughs> 많이 불편하시죠?
예.
예.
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는 제가 태블릿 그냥 틀어놓고 또 봐, 또 봐.
아. <laughs>
봐야지.
그 사장님 같이 계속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은 부인이 남편 목소리도 제 목소리를 먼저 알아본다고. <laughs> 그건 맞아요.
추월할 때도 추월 들어갔다가 진짜 내가 오히려 빠져야 되네.
예.
아,
<laughs> 예, 그런 고민은 해결되죠. 사실 돈 66만 원으로 그렇게 해결하기 힘들어요, 사장님. 안 돼요.
그렇죠.
예. 근데 개인적으로 QM은 무조건 하셔야 된다. 제 생각엔 QM은 무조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많이 답답해.
예. 본인이 맞춰 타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QM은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. 저희는 배기가 스텐 아세입니다. 마우라가 먼저 부식됐으면 부식됐지 저게 먼저 부식될 리는 없어요.
아,
그러니까 폐차하실 때 가시면 되는 거예요. 보시면 만져보세요. 굉장히 두꺼워요.
어, 그러네.
그죠? 완전 스텐 아세입니다.
아.
예.